안녕하세요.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로 직육면체 집을 지어봅니다. 4가베로 수업을 해볼게요. 4가베 꺼내는 방법은 4가베 상자를 뒤집어 놓습니다. 뚜껑을 옆으로 빼낸 뒤 상자를 들어 올려줍니다. 4가베는 직육면체 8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직육면체는 큰 면, 중간면, 작은 면. 자, 직육면체 면은 큰 면, 중간면, 작은 면을 가지고 있지요. 우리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 알지요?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지었어요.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작은 면으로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 후 불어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손가락으로 건드려주세요. 무너지고 말았더래요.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, 자, 두 번째 돼지는 중간면으로 집을 지어요. 중간면, 중간면으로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 또 무너지고 말았더래요. 네, 세 번째 돼지는 큰 면으로 집을 지어 볼게요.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큰 면으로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 톡톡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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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너지지 않았더래요.
첫 번째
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작은 면으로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 무너지고 말았더래요. 두 번째 돼지는 중간면.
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중간면으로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 무너지고 말았더래요. 세 번째 돼지가 큰 면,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큰 면으로 집을 짓는데 큰 면으로 집을 지어요. 늑대가 나타나, 늑대가 나타나
호.
무너지지 않았더래요. 아, 무너지지 않았네요.
다시 근데 호 불었더니 무너졌대요.
<laughs> 그랬어요?
네.
무너졌어요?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